메디컬 이과 학생들 낙수 효과 없습니다. 의대 정원 이슈는 이과 학생들한테도 영향이 있고요. 문과 학생들한테도 영향이 있습니다. 많이 들으셔서 알 거예요. 이과 학생들은 당연히 메디컬 지원을 염두해두고 생명, 의학, 의공학 아무리 방향을 틀어도 바이오 의공학 정도 방향을 틀어서 비교과를 중심적으로 펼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의대는 못 쓸 것 같아. 치대도 못 쓸 것 같아. 그러면 당연히 공대로 눈을 돌리게 되거든요. 생기부는 어차피 약이나 의학, 생명 쪽으로 맞춰져 있는데 학과를 바꾸자고 하니까 애매한 친구들이 많이 늘어났다라는 거고요. 그런 상태에서 의대 정원이 축소됐어요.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오히려 의대에 대해서 치열해지는 게 아니라 서연고의 공대를 가기가 더 힘들 거고요. 특히 고려대 공대를 쓰는 게 정말 치열해지는 연도입니다. 이 영향이 당연히 문과에게도 오거든요. 왜냐면요. 수시에서 이과 교차 지원이 최근에 엄청 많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서성한부터 중경외시 이런 모든 무전공학부에서 혹시 이과 생기부를 더 선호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면 무전공학부가 늘었지만 사실상 문과 학생들한테는 이과 학생들이 상위권부터 내려오면서 낙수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문과에서 인기과인 상경계열, 수학 관련 통계 계열, 그리고 무전공학부나 자전에서 이과 생기부가 유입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좋진 않죠. 미적분이랑 기하까지 한 학생들이 통계학과 쓰면 확률과 통계만 들은 학생들 생기부랑 좀 차이가 날 수도 있잖아요. 의대 정원 확대됐던 축소됐던 이 메디컬 자체의 영향으로 아, 서연고에 낙수 효과가 올 거다, 낙수 효과 같은 거 없다고 항상 어머님들께 말씀드렸어요.